안녕하세요, mayjin입니다. 네, 오늘 또 이제 촬영하려고 나와 있고요. 이제 오늘은 이제 좀 약간 그 조명 약간 응용편 하나 찍어보려고 하는데, 처음에 이제 일단 알라이트 그냥 아무것도 없이 그냥 촬영한 영상 하나 보셨죠? 그거 하나 하고 그 다음에 갓 요 두 가지를 했는데, 요거랑 이제 이렇게 좀 액세서리 응용편을 묶어서 하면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일단은 좀 오늘은 요게 뒤에 보이시는 요 대형 엄브렐라 가지고 아마 촬영을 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요 엄브렐라 이제 실버 코팅 되어 있고요. 저는 주로 이제 실버 코팅 위주로 좀 많이 사용하긴 하는데, 요게 뭐 제가 좋아하는 빛을 좀 많이 만들어 주기도 하고요. 일단 요런 이제 액세서리를 이용해서 이제 촬영을 할 때 또 어떤 느낌이 나는지, 이제 소프트박스는 좀 나중에 할 거고요. 일단 요 뒤에 요것도 지금 보시면 아무것도 설치 안 돼 있는 상태에서 그냥 말 그대로 umbrella에다 바로 빛을 튀겨서 사용하게 되는, 네, 이런 방식으로 촬영을 할 거예요. 이건 뭐 뷰티에서도 사용을 많이 하고요. 일반 프로필 이런 쪽에서도 굉장히 좀 많이 쓰이는 조명이기 때문에 오늘은 좀 요걸로만 촬영을 한번 해보고, 일단은 뭐라 그래야 될까요? 그러니까 좀 나중에 조금씩 조금씩 좀 이제 변형해가는 이런 모습을 좀 보여드리는 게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일단 이렇게 진행을 할 것 같고요. 오늘은 지금 일단 아무것도 없이 그냥 요거 하나로만 촬영을 했을 때 과연 이제 모델분이랑 또 어떤 느낌을 할 수 있는지 이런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려고 합니다. 일단 그럼 이 장비 한번 가볍게 좀 보여드릴게요. 네, 이제 보시면, 예, 여기 조명, 이거는 지금 저희 쪽에서 사용하고 이거 좀 제가 편하게 사용하려고 여기다 일단 설치를 해놨고요. 요건 한 800W 조명이고요. 여기 보시면, 네, 이렇게 실버 코팅이 되어 있어요. 요거는 한 지름이 한 1m 좀 넘는 것 같네요. 제가 정확하게 재보진 않았지만 한 1m 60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네, 요 지금 실버 코팅이 되어 있는 요 umbrella를 사용했을 때 또 이제 어떤 느낌이 좀 나는지 요걸 한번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은 뭐 액세서리 이게 뭐 크게 설명드릴 부분은 없어서 일단은 너무 뭐 따로 액세서리 요거에 대한 편은 따로 찍진 않았는데, 뭐 굉장히 뭐 약간 좀 많이 쓰이는 게 umbrella다 보니까 이게 휴대하기도 굉장히 간편하고 접었다 폈다 할 수 있죠. 우산처럼. 그래가지고 이게 사용하시다 보면은 굉장히 편리한 부분들이 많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, 네. 그래가지고 저도 이거를 은근히 많이 사용하는데, 이것도 좀 여러 가지 액세서리도 많이 있어요. 근데 요거는 이런 큰 엄브렐라 같은 경우에는 앞에 뭐 따로 할 수 있는 것들이 따로 없는 것 같아서 저는 요것만 이제 따로 구입을 했는데, 알리 같은 데서 구매를 해도 뭐 충분히, 예, 괜찮더라고요. 사용하는데 전혀 문제 없고, 지금 요 이제 엄브렐라 했을 때 또 어떤 약간 좀 이렇게 대형 소프트박스 요거랑 좀 약간 비슷한 느낌이긴 한데, 이 깊이 차이나 이런 게 약간 좀 다른 게 있고, 그리고 이게 뭐 충분히 또 좋은 효과를 낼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어서 요걸로도 한번 사용해 보시면, 네, 꽤 재미있게 촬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 물론 이제 좀 고가 장비나 이런 것들도 보면 안에 저 실버 저 부분이 이제 확실히 코팅이 좀 돼 있는 부분이 다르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빛을 만들어내는 부분들이 조금은 다른 부분들이 있어서 아마 그런 데도 이제 좀 가격 차이들이 많이 날 거고, 근데 뭐 굳이 소프트박스 같은 게 좀 가격이 너무 세다 싶으면 이런 umbrella를 이용해서 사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고, 이걸로 또 어떤 빛이 만들어지는지 한번 보시면 좀 나중에 뭐 액세서리 구입할 때 판단할 수 있는 부분들이 좀 더 쉬워지지 않을까 해서 만들어 보는 영상이고요. 요거는 이제 일단 이렇게 원형으로 되어 있잖아요, umbrella는. 그러다 보니까 빛이 좀 약간 원형 빛으로 나오다 이렇게 원형의 이런 디퓨저에 반사돼서 나오는 빛이다 보니까 약간 좀 사각 소프트 박스보다는 조금 더 좀 부드러운 느낌이 강하다고 해야 될까요? 저는 약간 그런 느낌들을 많이 받아서 이런 액세서리들을 인물 촬영할 땐 주로 이런 좀 원형 액세서리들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. 그래서 이것도 한번 사용하는 거 한번 보시고, 네, 어떻게 어떻게 또 진행되는지 좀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. 지금은 제가 모델 나오기 전에 이제 미리 좀 준비하고 있고, 이제 이따 모델으로 오시면 같이 좀 촬영하면서 또 중간중간 계속 체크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 umbrella 또 워낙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요것도 이제 좀 여러 가지 여기서 또 뭐 응용할 수 있는 부분들도 많이 있긴 한데, 그런 액세서리도 또 이제 뭐 큰 것들을 쓰게 되면 그만큼 뭔가 이제 커버를 하려면 또 큼직큼직한 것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뭐라 그래야 될까요? 좀 약간 비용적인 부분이나 또 이제 개인이 운영하기엔 쉽지 않은 부분들이 있어서 이런 것들은 umbrella는 좀 크긴 하지만 커도 이게 뭐라 그래야 될까요? 운영하기가 좀 쉬운 이런 장비들을 좀 사용해 볼 수 있는, 네, 좋은 액세서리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것들도 뭐 대형도 사용해 보고 소형도 사용해 보고 이런 것도 이제 뭐 차근차근 좀 한번 해보면 이제 뭐 약간 좀 사진은 저는 좀 약간 생각했을 때 뭐라 그럴까요? 액세서리 싸움이라고 좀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액세서리들을 어떻게 이용하느냐에 따라서 또 사진 느낌도 워낙 많이 달라지고 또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액세서리의 활용도 부분들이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좀 이해하시고 하시면 좀 더 아마 좋은 촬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저거 뭐 오면은 제가 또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, 일단 처음 설명을 여기까지 하고요. 일단 촬영 현장에서 다시 뵐게요. 네, 이제 드디어 촬영 준비 다 끝났고 모델분들 집 와서 계시고요. 지금 하는 건 이제 원라이트, 요 대형 엄브렐라 요걸로 깔끔한 이제 프로필 같은 느낌의 이런 연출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저번에는 이거 아무것도 없이 했을 때는 약간 좀 강하고 약간 거친 느낌이 좀 있었는데, 그게 이제 말 그대로 하이라이트, 그 다음에 섀도우 부분들이 좀 약간 이렇게 좀 대비가 세다 보니까 그럼 약간 사진이 살짝 좀 이렇게 강하고 약간 좀 어두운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어요. 근데 이 부분은 이제 광을 좀 이제 디퓨저 역할이 이런 액세서리 같은 것들이 이제 광을 좀 확산시켜줘서 좀 직진성을 좀 낮춰준다거나 이런 식으로 좀 확산성을 높여주게 되면 좀 더 부드럽고 또 좋은 이미지의 사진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한번 응용하는 부분들을 보여드리려고 요 지금 대형 엄브렐라로 이용을 해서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해요. 그래서 오늘은 아마 좀 제가 지금 잠깐 가볍게 촬영 테스트를 해봤는데 모델 이미지랑 좀 잘 맞고 이렇게 깔끔한 프로필 이런 느낌의 아주 좀 좋은 사진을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내심 기대가 됩니다. 일단 이렇게 한번 촬영하는 거 보여드리고 일단 이것도 한번 어떤 느낌의 사진이 나오는지 한번 보시고 좀 잘만 응용하면 뭐 크게 리터칭 없어도 그냥 기본적인 어느 정도의 좀 좋은 퀄리티의 사진을 만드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럼 이제 촬영하는 거 좀 보여드리고 또 중간중간 제가 이런 사진 같은 것도 올려서 그냥 원본 그대로 계속 보여드리는 것처럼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눈과 마음이 항상 좀 익히시고, 예, 좋은 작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촬영하고 좀 더 보여드릴게요. 자, 오늘 프로필 알겠죠? 자, 테스트. 자, 하나, 오케이. 하나 더, 오케이. 보면 이렇게 나와요. 깔끔하죠? <laughs> 대신에 할 때 너무 정면하면 이렇게 정면으로 이렇게 앉으면 약간 증명사진 같으니까 본인 오른쪽 왼쪽 어느 쪽이 좀 더 그쪽? 자신 있는 쪽으로 살짝 돌아서, 그리고 몸은 항상 내 앞쪽으로 밀지 말고 약간 뒤로 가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쪽으로. 그렇지. 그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하면 얼굴이 훨씬 더 이쁘게 나올 거예요. 자, 아들, 어허, 오케이, 오케이. 네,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깔끔한 좀 이미지 형식의, 네, 사진이 나왔죠. 지금은 어차피, 네, 요 영상이랑 지금 뭐 사진은 제가 따로 올려드릴 건데, 이렇게 보시면 좀 깔끔하고, 네, 담백한 이미지의 사진들로, 네, 그냥 라이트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이렇게 좀 부드러운 이미지의 사진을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. 이게 사진을 보게 되면 이게 좀 약간 선명도가 있는 이렇게 좀, 그러니까 계조가 좋은 사진이랑 또 이런 거 보고 또 너무 쨍하고 컨트라스트가 세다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요게 그림자 부분을 보면 이건 컨트라스트가 별로 센 사진이 아니고 요즘 컨트랑 이런 좀 약간 계조 부분이 약간 좀 다른 부분인 것 같아요. 제가 볼 땐. 약간 좀 선명하고 이 광 같은 걸 확산해서 이런 확산광을 잘 쓰시게 되면 이렇게 좀 또렷한 이미지의 좀 부드러운 느낌의 사진을 뽑아낼 수가 있어요. 대부분 이렇게 좀 굉장히 이렇게 뿌옇고 이런 사진들이 뭐 부드러운 사진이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, 이런 사진들도 분위기만으로 충분히 부드러울 수 있고, 말 그대로 최대한 그 사람의 느낌을 가장 직설적으로 이렇게 느끼게 될 수 있는 이런 라이팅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모델분들이 잘 해주시면 굉장히 좀 느낌이, 네, 뭐라 해야 될까요? 배가 돼서 좀 더 잘 나올 수 있게 해주는 그런 라이팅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이런 전면광이 보시게 되면 이런 프로필이라든가 아니면 뭐 기본적인 뷰티에서도 많이 사용을 하고, 요것도 지금 제가 약간 좀 클로즈업에서 좀만 찍어보면 약간 좀 더 뷰티스러운 느낌을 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물론 라이트 하나만으로도 뭐 안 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은데 라이트 하나만으로 충분히 가능하고요. 이런 부분들이 약간 뭐 반사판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좀 더 이용해서 좀 더 라이트 엣지를 더 줄 수도 있고, 이런 부분들이 응용하는 부분들은 나중에 이제 차후에 좀 제가 뭐 촬영하면서 보여드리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. 오늘은 잠깐 기본 요런 느낌. 요건 이제 되게 무난한 느낌의 프로필이죠. 요런 느낌을 일단 제일 기본적으로 가져가고, 그 다음에 이제 또 따로 이제 조금씩 뭔가 액세서리를 추가를 하거나 등을 추가해서 느낌을 바꿔줄 수가 있을 거예요. 네, 그래서 오늘 뭐 촬영도 마무리 잘 됐고요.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요런 사진들 같은 게 이게 디퓨저를 진짜 어떻게 쓰느냐가 굉장히 많이 관건이 됩니다. 일단은 뭐 결국에는 이 빛이 요런 shaping tool이라고도 하기도 하는데, 요런 액세서리에 튀겨져 나오는 느낌에 따라서 변하기 때문에 결국엔 라이트 광 성질이 바뀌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요런 액세서리들 이제 차근차근 좀 한 번씩 응용해 보면서 찍는 느낌들도 괜찮고, 요게 또 메이크업을 또 본인이 할 때랑 또 이제 메이크업 아티스트랑 뭔가 컨셉을 잡고 했을 때 또 어떤 느낌이 바뀌는지 요런 촬영도 한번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. 그래서 오늘은 이제 가볍게 이제 모델분이 하고 오셔서 가벼운 프로필 느낌이었는데, 다음엔 요건 이제 요걸로 뷰티 촬영을 한번 하는 느낌을 좀 한번 해드리면 어떨까 해서 지금 이제 제가 한번 좀 알아보고 있는 중이라, 네, 그것도 팀이 갖춰지면 이렇게 해서 좀 한번 메이크업에서 이걸로 과연 뷰티 촬영을 하면 또 어떤 느낌이 날까, 이런 느낌을 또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이런 부분들도 한번 또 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. 이게 또 세팅을 하는 거랑 안 하는 거랑 또 굉장히 많이 달라지거든요. 그러니까 조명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 그 현장에 맞는 그 세팅 또 해가지고 뭔가 이 컨셉 표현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 라이팅도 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도 하지만, 또 그런 현장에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뭐 모델 이미지라든가 이런 게 좀 표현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잘 맞았을 때 되게 좋은 사진들이 나오는 것 같고요. 일단은 이런 정도의 느낌만 한번 좀 보여드리고, 제가 다음에는 또 이걸로 좀 더 다양한 또 응용하는 방법들을 하나씩 한 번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지금은 뭐 말 그대로 아무것도 없이 그냥 촬영을 했는데, 이제 옆에 좀 이제 촬영을 하면서 또 제가 이제 액세서리 같은 거 조금씩 조금씩 이용하는 제 스타일만의 느낌으로 한번 좀 보여드리면 그것도 좀 재미있지 않을까 해서 오늘은 아무것도 없이 요거로만 촬영을 했습니다. 요런 뭐라 해야 될까? 엄브렐라 이런 느낌도 뭐 사이즈에 따라 조금씩 다 다른데, 이것도 뭐 제품에 따라 또 다 다르죠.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한 번씩 다 구입해서 사용해 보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긴 해요. 근데 물론 이제 비용이 만만치 않고, 저도 이제 좀 없는 것들이 많아서 예전에 이제 스튜디오 한번 하면서 정리하고 나오면서 이제 거의 다 놓고 나오다 보니까 이제 되게 가볍게만 좀 하려고 그냥 조그만 장비만 제가 이제 최소한의 장비로만 가지고 있다가 이제 이런 걸 또 시작을 하다 보니까 이제 조금씩 조금씩 더 추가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더 재밌게 봐주시면 저도 뭐 더 재미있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이렇게 촬영을 잘 마무리 지었고, 이제 모델분한테 좀 좋은 사진도 한 장 좀 드려볼까 해요. 이런 프로필 같은 것도 와서 또 서로 또 윈윈하는, 이런, 저도 뭐 좋은 사진 나오면 저도 재밌고 모델분도 좋은 사진 받아가시면 또 좋으니까 이런 식의 또 재미를 한번 촬영을 해봤고요. 다음에 또 제가 또 재밌는 촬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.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!